오늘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여호와가 누구이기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주 한 주 동안 좀 가슴 설레는 일들을 어, 좀 경험했습니다. 어, 지난 목요일 날 제가 한 사 년 정도 어, 계속해서 선교를 했던 캄보디아 깜퐁 친앙이라는 지역에 어, 육십사 명의 어, 청소년들과 교인들이 한꺼번에 세례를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벌써 어, 거기를 다닌 지가 이천칠 년도부터 팔 년, 십 년도부터 다녔군요. 십 년도부터 다녔는데 어, 그때 제가 어, 청년들과 함께 가서 첫 사람이, 어, 첫 설교에 한 사람이 결신을 하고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을 하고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다 나와서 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결단의 기도를 시키면서 청년들과 함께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결단해 예수를 믿는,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하는 나오, 결단하며 나오는 사람들이 있지만, 어, 초대, 초대교회처럼, 어, 매주마다 또 매년마다 예수 믿고 세례받는 사람들이 물밀듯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청년들과 함께 매년마다 들어가면서 가서 청년, 어, 그, 그 땅을 위해서, 그, 그 땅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요. 아, 선교사님께서 페이스북에 소식을 올려왔는데 육십사 명의 어, 청년들, 청소년들이 세례를 받는 장면들을 보내왔어요. 아, 여러분, 육십사 명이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대형교회에서도 한 번에 그렇게 많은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찾아보기 참 어렵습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지금도 하루에 세 끼를 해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달이면 오만 원 정도면 시골 마을에 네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아주 가난한 나라입니다. 지금은 우기예요. 그래서 집의 절반까지 물이 차 있어요. 어, 그래서 그들은 물이 출렁거리는 그 집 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먹을 게 없어요. 어, 먹을 것은 고기 잡아서 먹습니다. 아니면 뱀 잡아서 먹고, 그리고 개구리 잡아서 먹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왜 예수를 믿냐면, 첫째는 교회 오니까 먹을 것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교회를 왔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거지요. 교회가 먹을 것만 해결해줘도, 그것도 넉넉한 것도 아니고 그냥 빵 한 조각입니다. 빵 한 조각 주는데 그 빵 먹고 싶어서 교회에 왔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일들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가난하게 살다가 평생 한 번도 의사를 만나보지 못하고 죽을 그런 운명에 놓여 있는 삶들을 살아갑니다. 어, 제가 그 땅을 밟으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삼 년째 갔는데 어느 날 문득 한 아이가 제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왜 들어왔냐면 그 아이가 삼 년 전에 갔을 때 입었던 옷을 입었는데 그 다음에 갔을 때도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째 갔는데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지인 사역자에게 물었어요. 쟤는 올 때마다 똑같은 옷을 입고 있다 그랬더니 저 아이에게는 저 옷이 유일하게 옷이라는 거예요. 삼 년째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요청을 했어요. 집에서 입지 않는 옷들을 주십시오 해서 그 옷들을 걷어가서 아이들에게 나눠줬어요. 입혔어요. 그랬더니 이제 갈 때마다 이제는 옷을 얻겠다고 아줌마들까지 다 모여와요. 애들을 둘, 셋 업고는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 다 드리고 프로그램 끝나야지만 줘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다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빵을 구하다가 옷을 구하러 왔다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왜 변하느냐? 예수를 믿었다, 교회를 다녔다 그래서 여, 그러면 하루 세끼 문제가 해결됐느냐? 아닙니다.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정말 신실하게 예수를 믿습니다. 정말 얼마나 신실하게 예수를 믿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예수를 믿냐면 그들이 복음을 들었더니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되니까 여전히 배가 고프지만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빵 때문에 왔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아니까요. 하나님이 사랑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와서 예배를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자라는 말씀을 같이 나누었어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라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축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예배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지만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적들을 보이면서 이 백성들을 내보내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말씀을 전하지만 바로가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내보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좀 간단, 간단하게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의, 애굽의 왕이고 애굽의 왕인 바로는 태양이라는 태양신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왕이면서 동시에 백성들은 신적인 존재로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오이, 여러분 이 애굽에서는 유일하게 로드, 주인의 주, 로드라는, 여러분 주라는 이야기를 호칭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알지 못하는 모세와 아론이 와가지고 이 바로 왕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이 내 백성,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바로의 수중에 있는 바로의 노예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로의 백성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뜬금없이 어, 히브리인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내 백성이다라고 말하면서 내 백성을 내보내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그 하나님이 누군지도 몰라요. 어, 여러분 그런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전하러 왔던 모세와 아론을 보십시오. 모세는 여러분 한때는 왕자였지만 사람을 죽여서 살인자로 도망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떼를 치는 그런 초라한 촌놈에 불과한 겁니다. 얼굴은 새카맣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애굽까지 가는데 얼마나 씻었을까요? 아마 머리카락은 헝클어지고 옷은 지저분하고 딱 보기에도 노숙자에 가까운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런 모세가 나타나가지고 뜬금없이 우리 하나님이 내 백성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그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바로가 얼마나 가소롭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바로 왕의 이런 반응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때 세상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과 별 다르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비신자를 품고 기도하면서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럴 겁니다. 어, 나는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겠어. 뭐 그 하나님은 당신이나 믿어라고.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어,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럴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 하나님이 좋으면, 아니 그렇게 하나님이 대단한 분이다 그러면 왜 당신은 그렇게 사냐고. 어떤 사람은 내 삶의 형편을 가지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을 소개할 때 보이는 일반적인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지식인들은 그렇습니다. 아니, 그 애굽에서 들어온 그 신을 왜 우리가 믿냐는 거예요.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무슨 낙으로 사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단풍철이 되어서 또한 가을꽃이 피어서 축제하는 곳도 많고 가서 구경할 곳도 많은데 이 좋은 날 그 좋은 곳에 가지 않고 다 예쁘게 옷 입고 또 교회 와서 하루 종일 교회 살다가 또 집에 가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고 한심스러운 거예요. 왜 저 좋은 것들을 하지 않고 왜 저렇게 살까? 답답하게 살까? 여러분, 예수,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기가 여러분 그지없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 더운 날 시원한 맥주 한 잔 하면 될 건데 그 술을 안 먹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해요. 그리고 속에 천불이 나면 담배 한 대 피면 얼마나 속이 후련합니까? 제 경험은 아닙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그 담배도 안 피워요. 담배도 안 피워야죠. 술도 안 먹어야죠. 심지어 뭐 제사도 안 드린다 그러죠. 예수 믿으면 하지 말라는 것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마치 예수 믿는다는 것은 창살 없는 감옥을 사는 것 같고 세상과는 담을 쌓아야 될 것 같은, 또 실제 예수를 잘 믿는다는 친구들은 예수 안 믿는 친구들과 조금씩 조금씩 단절하다가 나중에는 아예 예수 안 믿는 친구들은 모임도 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유, 저러려면 나는 예수 안 믿겠다. 저렇게 재미없이 살라고는 예수 안 믿겠다. 저렇게 답답하게 살라고는 나 예수 안 믿겠다 라고 사람들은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 믿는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보면 그지, 답답하게 그지없고요. 왜 예수 믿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으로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계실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저렇게 있다고 믿을까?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조롱하면서 반응을 보이는 모세, 그 바로 왕에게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 대합니까? 우리 삼 절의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모세와 아론이 마치 조롱하는 것처럼 비난하는 것처럼 도대체 하나님이 누군데 내가 어, 내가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야 되느냐, 이렇게 굉장히 무례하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정말 공손하게 바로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은 당대에 강대국이었던 이 애굽의 왕이요 신으로 높임을 받는 바로왕 앞에서 마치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가지고 이 무례한 왕에게 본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들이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은 옳은 말이 고우면 가는 말을 곱게 해주지요. 그러나 옳은 말이 거칠면 나도 가는 말이 거칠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 그 태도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게 때로는 마음이 상한 일이든 아니면 불합리한 일이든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께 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주님께 하듯이 공손하게, 겸손하게, 경외함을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생명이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복음을 담아서 전달할 때 어떤 그릇을 가지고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완전히 여러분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달할 때 상대방이 우리에게 어떻게 대하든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은 주께 대하듯 하는 그런 공손한 말의 그릇, 그릇을 가지고 태도의 그릇을 가지고 복음을 담아서 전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내가 변한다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변한다는 거예요. 남편에게 여러분 막 남편이 뭐라 그러면 쏟아붙였던 여러분 그런 아내도 예수를 믿으면 남편을 누구 대하듯 해야 되는 거예요? 주를 대하듯 해야 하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 아내가 바가지를 득득 긁어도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바가지 긁으면 바가지를 깨버리고 막 거칠게 막 여러분 폭력적으로 대했던 남편도 예수 믿으면 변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 아내를 주께 대하듯이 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그럴 때 우리를 기뻐하세요. 주님이 그럴 때 우리를 들어서 쓰실 수가 있다고요. 어제는 한 전도사님 부부를 만났어요. 그런데 어, 두 부부가 어, 늦게 이제 남편이 늦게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어떤 목회를 할 예정입니까? 그랬더니 선교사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언제 언제쯤 갈 예정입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올 가을 정도 목사 안수를 받으면 내년에 지금 내려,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정했습니까? 그랬더니 케냐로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모님에게 물었어요. 사모님이 속 터진 일들이 많았겠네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제 속을 안 해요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자신은 이 남편과 결혼할 때 목회자가 아니어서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잘 살고 있는데 남편이 사십 대 중반 돼가 뜬금없이 신학하겠다고 나서니 얼마나 속 터져요. 근데 그것도, 그것도 못마땅하는데 세상에 케냐로 선교사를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모님이 그래, 저는 비위가 약해가지고 어지간한 음식들은 못 먹는다는 거예요. 더러우면은 거기 있기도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케냐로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사모님이 어떻게 그럼 가기로 사모님도 허락을 했냐 그랬더니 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 그곳에 가면 살기가 너무 힘들 건데 어떻게 갈 생각을 했냐는 물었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올 여름에 이 전도사님 부부가 중삼인 딸을 데리고 케냐를 갔어요. 왜냐하면 내년에 들어갈 예정인데 딸은 중삼이니까 아주 학기가 어중간하잖아요. 그래서 케냐에 먼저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먼저 여름에 이제 딸을 데리고 갔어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갔는데 이 사모님이 갔는데 그렇게 지저분한 게 하나도 지저분, 지저분하게 보이질 않더라는 거예요. 음식이 나오는데 다른 데 같았으면 비위가 상해서 도저히 먹는데 못 먹는데 그 음식이 그렇게 맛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음식 때문에 그 비위 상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보고도 본인이 비위가 상하지 않고 음식을 먹는데 그렇게 맛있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구나, 그 확신을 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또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함께 협력하게 될 목사님께서 지금 케냐 가서 선교를 하고 계시는데 청소년 어린아이들을 매일마다 밥을 제공하는 사역을 한대요. 적게는 육백 명, 많게는 천육백 명 정도를 매일마다 밥을 제공하는데 이, 이 선교사님은 파송한 교회도 없고 후원하는 교회도 아무도 없다네요. 아니, 그러면 그 만들을, 만 돈들을 어떻게 하냐 했더니 목사님이 다 자비라고 한다는 거예요. 목사님 돈이 많냐 했더니 돈이 없대요. 근데 어떻게 그 많은 아이들을 먹이냐 했더니 목사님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늘 먹을 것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수년 동안 선교를 하는데 단 한 번도 아이들을 먹이는데 돈이 부족해서 굶겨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현장을 보고 나니까 정말 이곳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이곳에 일을 하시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보니까 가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어서 지금은 오히려 사모님이 더 이제 설레면서 가는 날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비유상에서 쳐다보기도 싫은 사람들이 쳐다가 쳐다봐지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랑스럽게 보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바로가 그들의 이런 말에 어떻게 대합니까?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 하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여러분, 모세 아론을 바로가 뭐라고 대하냐면 노예처럼 대해요. 어떻게 백성들이 노예하는, 노역하는 것을 너희 방해하느냐? 너희도 가서 노역이나 하라. 여러분, 똑같은 노예처럼 그렇게 취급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거 있어요. 바로 왕이 모세에게 네가 누구냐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물었다는 겁니다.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두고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지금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부터 이 바로와의 여러분 이 전쟁은 모세와 아론과 함께 바로와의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로 왕과의 싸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과의 싸움이 바로 복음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영적인 세계 속에서 사탄과의 싸우는 거예요. 사탄의 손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을 우리들이 사탄을 이기고 그 손에 붙잡혀 있는 영혼들을 우리가 구원해 내는 것이 전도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비웃는 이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답을 지금부터 이제 해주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바로 왕은 이 노예를 관리하는 이스라엘 사람이 현장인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벽돌을 굽는 데 쓰는 집을 주지 말아라. 이제는 그 집조차도 스스로 주어서 이전에 만들던 매일마다 만들어야 할 벽돌의 수요만큼 똑같이 만들어라라고 해라. 왜냐하면 이들이 지금 편하니까 이렇게 지금 이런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더 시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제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본인들을 구출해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적을 경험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단 말이죠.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을 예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자기들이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아가면 자유로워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유로워지기는커녕 오히려 여러분 일이 더 늘어버렸습니다. 일이 더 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집을 주어야 되는데 여러분 집조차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오히려 이 곡물 조각이나 이런 것들을 집어다가 벽돌을 굽는 일들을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일이 더 힘들어졌겠습니까? 결국은 여러분 그들이 하루에 구워야 할 벽돌을 굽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가 세웠던 애굽의 현장 감독들이 이스라엘의 현장 감독들을 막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현장 감독들이 바로에게 나가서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의 작업반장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였다. 어찌하여 저희 종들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저희 종들은 집도 공급받지 못한 채로 벽돌을 만들고, 만들라고 강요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희 종들이 이처럼 매를 맞았습니다. 잘못은 틀림없이 임금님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작업반장이 바로에게 나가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 바로에게 나가서 이야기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종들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기대했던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더 어려움이 닥치니까요. 여러분 그들이 누구에, 누구에게 나가서 호소합니까? 하나님이 아니라요, 바로 왕에게 나가서 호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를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바로 왕에게 가서 호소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다 말하지 않고 누구 종이라 그러는 거예요? 바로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은 겁니까? 안 믿은 겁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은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바로를 믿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믿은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하면 하나님께 나아가고요, 바로가 필요하면 바로에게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었다가 하나님이 손해가 되면 또 바로를 믿었다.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세상 사람들만 일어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다가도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은 찾기는커녕 세상의 방법을 찾아다니지 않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는커녕 기도는 하나도 하지도 않고 어려움이 오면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가 오고 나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다 귀찮다는 거예요. 다 귀찮아서 내 교회 가기도 싫다는 거예요. 다 귀찮다 그러면서요 또 일은 열심히 하고 계세요.
일에 중독이 된 거예요. 일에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구십이 넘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믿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특별히 어려움을 주는데 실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사 장에서, 출애굽기 사 장에서 예고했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너희들을 내보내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의 마음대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돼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돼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모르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나가는 겁니까? 바로 왕에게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조금만 어렵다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세상을 찾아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품으로 더 파고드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전도하러 나가면 전도하러 안 갈 때 안 가면 당하, 당하지도 않을 것, 전도하러 나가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별의별 수모를 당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좀 봐볼까요? 어, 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나가면 우리에게 예수님께 뭘 준다면 핍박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 핍박만 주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가족들도 부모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백 배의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어느 세상에 우리가 죽은, 죽고 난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 말씀 좀 봐볼까요? 예, 그 다음 말씀 좀 봐보죠. 시작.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면 그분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는 여러분 부활의 영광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받아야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말씀만 봐보지요. 없나요? 다 됐나요? 네, 그 다음 말씀 같이 보죠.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경건하게 삶을 살아가면 뭘 받는다고요? 박해 받는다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 전, 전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당신이나 예수 믿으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하지 말아야 돼요. 아, 내가 복음을 위해서 박해를 받구나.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박해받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백배의 축복을 주신다고요. 우리가 죽으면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런 핍박을 좀 받아보는 영적인 짜릿함을 경험하고 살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냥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다 죽는 사람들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경건하게 살다가 핍박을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백배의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